재림예수 허경영과 예수의 청년시절 1. 허성정, 대륙백제 만주신라의 저자. 나는 지상의 모든 학문과 생활 방식을 알고 싶습니다. 나는 누군가가 받았을 인생의 모든 고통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이것으로 우리 형제들의 피해, 실망, 시련, 시험 등을 알고 싶습니다. 또한 역경에 빠진 사람들을 구할 방법까지도 알고 싶습니다. 이것은 성약성서에 나오는 예수의 발언문이다. 인도와 페르시아를 거쳐 고향으로 돌아온 24세의 청년 예수는 고향 나자렛에 잠시 머문 후 다시 그리스의 아테네를 거쳐 이집트로 간다. 25세의 청년 예수는 그곳에서 이집트의 밀교를 공부하기 위해 형제단에 가입하였다. 청년 예수는 이집트의 사원에서 선서식을 하고 위와 같은 자신의 발언문을 낭독하였다. 성약성서란 미국의 리바이 도우닝 목사가 우주의 아카사장을 통해 받은 예수의 일대기이다. 아카사장이란 우주에 존재하는 정교한 하늘나라의 컴퓨터 서버다. 성약성서에 따르면 예수는 12세 때부터 30세까지 진리에 대한 타는 목마름으로 알렉산더가 구축한 헬레니즘 세계 모든 지방을 두루다니면서 구도의 길을 걸었다. 성약성서에는 성경에서 통째로 빠져있는 예수의 청년 시절이 아주 상세히 기록되어 있다. 성약성서는 일명 보병궁복음서라고도 한다. 예수는 그의 청년 시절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히말라야, 네팔, 티벳, 페르시아, 그리스, 이집트 등을 순회하며 여러 가지 세상 공부를 하였고 한편으로는 그가 하늘나라에서 가지고 온 진리를 전파하였다. 우리가 성약성서를 공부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성약성서에 들어있는 예수의 청년 시절을 복원하기 위해서다. 성경에서 예수의 청년 시절이 빠져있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두 번째 이유는 성경 속에 나타나 있는 불경의 내용을 확인해보기 위해서다. 성경과 불경에는 같은 내용이 무려 40여 가지나 된다. 불경이 성경을 베꼈을까? 성경이 불경을 베꼈을까? 이 논쟁으로 기독교와 불교가 첨예하게 맞서고 있다. 사실 이 문제는 논쟁이 필요 없다. 성경과 불경의 편집 연도를 살펴보면 바로 답이 나오기 때문이다. 먼저 불경의 편집 과정을 보자. BC 5세기에 가섭존자의 불경 편집이 있었고 제2차로 BC 4세기 때 최초로 아함경이 만들어졌다. 제3차로 BC 3세기 아소카왕 때 불경 편찬 소집이 있었고 제4차로 BC 2세기 카니시카왕 때 대승경전인 반야경, 법화경, 화엄경이 완성되었다. 여기에 비해 기독교의 경전인 성경의 편집 과정을 보자. 신약성서 중 제일 먼저 쓰인 것이 사도 바울의 서신인데 AD 50년경이다. 사복음서 중 마르코복음이 AD 70년, 마테오복음이 AD 80년, 누가복음이 AD 90년, 요한복음이 AD 100년경에 쓰였다. 이 조사를 통해 보면 불경의 편집 연도가 성경의 편집 연도보다 200년 이상 앞선 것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불경이 성경을 베꼈을 가능성은 적다. 오히려 성경이 불경을 베꼈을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다. 성경과 불경의 해묵은 베끼기 논쟁은 불교의 판정승으로 끝났다. 성경과 불경은 너무 닮아있다. 성경과 불경에 같은 내용이 들어있는 곳이 40여 곳이 넘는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라도 기독교와 불교는 공동의 발전을 모색해야 한다.
해묵은 정통성 논쟁을 계속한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루가복음에는 루가가 그의 복음서에서 예수의 일대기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상세히 적어서 데오필로 각하께 보내겠다고 해놓고 정작 그의 복음서에는 예수의 청년 시절을 모조리 빼고 있다. 지금부터 성약성서에 나와 있는 청년 시절의 예수에 관한 일대기를 살펴보자. 1. 인도 동북지방의 오리사주 라반나 왕자는 유태인의 제례에 참석한다. 이때 12세의 총명한 예수를 보고 그의 부모의 허락을 받아 인도로 유학을 시킨다. 2. 12세 예수는 인도 브라만교의 자간나트 사원에 유학하여 4년 동안 베다경전과 마니법전을 공부한다. 예수는 브라만교의 성지인 베나레스로 가서 우도라카라는 스승에게 의학 공부를 배운다. 3. 예수는 인도의 카스트 제도가 가지는 문제점을 목격한다. 그는 카스트 제도의 제4계급인 수드라 천민과 제3계급인 바이샤 평민과 교류한다. 이때 예수는 인간의 절대평등 사상을 전파하여 많은 지지를 얻는다. 4. 예수는 어느 날 갠지스 강변에서 한때의 대상들로부터 갈릴리아에 있는 아버지 요셉의 서거 소식을 듣고 어머니 마리아에게 위로의 편지를 보낸다. 5. 브라만 사원에서 4년을 수련한 예수는 16세 때 브라만교의 카스트 제도를 비판했다는 이유로 브라만 사원에서 쫓겨나 히말라야 산이 있는 네팔로 간다. 6. 예수는 네팔에서 불교와 스승 비다파치를 만난다. 예수의 지혜에 놀란 비다파치는 예수의 위대성을 인정하고 예수에게 유대인의 성자, 살아있는 하느님의 신탁이란 칭호를 준다. 7. 예수는 티벳으로 가서 극동의 현자 맹구스테를 만나 그곳에 소장되어 있는 불교의 고문서를 탐독한다. 이때 예수는 불교의 핵심 교리를 모두 섭렵한다. 8. 티벳에서 공부를 마친 예수는 북인도 라다크와 캐시미르 골짜기인 라호르를 거쳐 고향으로 돌아간다. 예수는 가는 곳마다 수도승, 상인, 천민들로부터 환영을 받고 그들에게 위로를 주며 그들의 병을 고쳐준다. 9. 예수는 24세에 유학을 마치고 페르시아를 거쳐 귀국길에 오른다. 페르시아에서 24년 전 별의 인도를 따라 자신을 찾아온 동방박사 3인을 감동적으로 만난다. 10. 예수는 페르시아에서 갈대아의 우르지방을 거쳐 지나간다. 갈대아의 우르지방은 그의 조상 아브라함의 고향이다. 아브라함은 여기에서 하느님의 부름을 받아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다. 11. 예수는 갈대아의 우르를 거쳐 BC 586년 조상들이 유배 생활을 했던 바빌론의 이스라엘 포로의 거리를 지난다. 이스라엘은 여기서 70년의 유배 생활을 끝내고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칙령으로 고향에 돌아간다. 12. 예수는 드디어 요르단강을 건너 갈릴리아의 나자렛 고향으로 돌아와 어머니 마리아와 형제들을 만난다. 그러나 예수의 형제들은 예수를 헛된 야심가, 명성을 찾는 뜨내기, 무일푼이알거지로 냉대한다. 13. 고향에 돌아온 지 1년 만에 예수는 다시 그리스의 아테네로 떠난다. 그는 이곳에서 아폴로라는 성자를 만난다. 아테네에서 예수는 성령의 순결과 영혼이문이라는 감동적 연설을 한다. 14. 예수는 25세에 그리스의 아테네를 떠나 이집트의 헬리오폴리스에 당도한다. 이집트의 밀교를 공부하기 위해 형제회에 입회하여 7가지의 시험을 이겨낸다.
그는 마침내 그리스도라는 칭호를 받는다. 15. 예수가 이집트 사원에서 그리스도라는 칭호를 받는 순간 하늘에서는 은은한 종소리가 들려왔고 예수의 머리 위에는 하얀 비둘기가 내려와서 앉았다. 16. 바로 이때 신전이 흔들릴 만큼 큰 소리로 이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라는 말이 들렸다. 이때 온갖 생물들이 아멘하고 응답하였다. 17. 그 후 예수는 이스라엘로 돌아와 30세부터 공생애를 시작한다. 공생애 시작 3년 만에 예수는 반대자들의 공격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고 부활승천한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이 성약성서에 나오는 예수의 일대기 중 청년 시절에 관한 부분이다. 여기서는 뼈대만 간추려서 설명하였지만 성약성서 본문을 읽어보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서술되어 있다. 내용의 구성이나 줄거리가 너무 상세하고 감동적이다. 신약성서에서 예수의 청년 시절을 빼어버린 것은 초기의 기독교회를 비롯한 당대 그리스도인들의 큰 실수다. 당대 최고의 깨달음을 얻은 예수가 아무런 구도의 노력도 없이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처럼 나타나 공생애를 시작하고 기적을 행한다면 그게 말이 되는가? 신은 인류를 너무나 사랑하시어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고 심지어 신 자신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지구에 나타나신 분이다. 그런 신의 위대한 인간 사랑을 무시하고 신의 아들인 예수의 청년 시절 행적을 지워버린다면 그게 말이 되는가? 그것은 신에 대한 모독이다. 또 신약성경 40여 곳에서 석가모니의 불경을 이용하고 인용하면서도 정작 성서의 목록에서 불교의 색채를 완전히 탈색시킨 것은 교회의 만용이다. 또 예수의 청년 시절 구도 현장을 신약성경에서 마음대로 뽑아 없애버린 것은 교회가 저지른 진리의 일탈행위다. 지금부터 가톨릭 교회를 비롯한 당시의 기독교가 불교를 얼마나 이용했고 성경에서 불교의 자취를 얼마나 탈색했는지 확인해보자. 그 내용이 방대해서 오늘은 그 일부만 보기로 한다. 나머지는 다음 호에 전한다. 1. 하늘에서 내려온 예수와 석가모니. 예수는 하늘로부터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난다. 예수는 하느님의 아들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왔다. 성경은 석가모니가 도솔천 하늘에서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 세상으로 내려왔다는 모티브를 그대로 이용하고 있다. 2. 태몽과 동정녀 잉태로 태어난 예수와 석가모니. 예수와 석가는 모두 태몽을 통해서 남녀의 동침 없이 태어난다. 예수는 아버지 요셉의 꿈에 나타나 성령의 힘으로 임신이 될 것이라는 예언을 듣고 태어난다. 이것은 석가모니의 어머니가 코끼리 꿈을 꾸고 남편과 동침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기를 배태한 것과 같다. 성경은 예수가 석가모니와 같이 특이한 태몽 꿈을 꾸고 동정 상태에서 잉태되었다는 점을 참고한 것으로 보인다. 3. 동방박사의 방문과 아시타 선인의 방문. 예수는 태어나자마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온 동방박사의 방문을 받는다. 석가모니 역시 태어날 때 아시타 선인이 왕궁에 나타났다. 예수를 찾아온 동방박사는 별빛의 인도를 받았다.
아시타 선인은 왕궁의 서린 석왕을 보고 찾아왔다. 성경은 예수의 탄생을 석가모니의 탄생과 너무 비슷하게 기록하였다. 4. 시메온 예언자와 아시타 선인의 등장. 성경에서 예언자 시메온은 강보에 쌓인 예수를 안고 주님의 구원을 보았다고 말했다. 불경에서 아시타 선인은 아기 석가모니에게 장차 부처가 되리라는 예언을 하였다. 성경의 시메온과 불경의 아시타는 예수와 석가모니가 장차 어떤 인물이 될 것인지를 암시하는 예언을 한다. 성경은 불경을 베낀 것 같이 똑같이 기술한다. 5. 성경과 불경의 공이 등장하는 노부인. 성경에서 안나라는 노부인이 아기 예수를 보고 찬탄하는 대목이 있다. 불경의 불소행찬에도 노부인이 어린 석가모니를 보고 찬탄하는 대목이 나온다. 성경과 불경의 노부인은 시메온과 아시타 선인처럼 예수와 석가모니가 장차 큰 인물이 될 것이라는 말로 찬양을 한다. 불경의 기록 연대가 200년이나 앞서니 성경이 불경을 베낀 것으로 추정하는 것이 옳다. 6. 아기학살과 미륵의 도피. 성경에서 헤롯왕은 예수의 탄생을 시기 질투하여 예수의 시점에 태어난 베들레헴의 아기들을 대량 학살한다. 이때 예수의 부모는 아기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한다. 불경의 현우경바파리품에도 미륵의 탄생 얘기가 나오는데 그 나라 왕이 미륵의 탄생을 두려워하여 미륵을 없애고자 하였으나 비파리에게 아들을 도피하게 하여 생명을 구하는 장면이 있다. 성경이 불경의 미륵도피 설화를 이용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7. 예수의 세례의식과 석가모니의 책봉식. 성경에는 예수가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을 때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라는 소리가 들렸고 비둘기 모양의 성령이 내려왔다. 불경에서 석가의 태자책 봉식도 강가에서 이루어졌고 하늘에서 좋도다 좋도다는 소리가 들려왔고 공작 500마리가 내려왔다고 한다. 성경은 불경처럼 예식을 강가에서 치렀으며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온 것도 같으며 새가 등장하는 것도 같이 기록하였다. 8. 세례자 요한과 불경의 카아샤파. 성경에서 세례자 요한은 많은 청중들을 이끌고 있다가 예수가 나타나자 이분이 하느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기록하고 있다. 이것은 불경의 카아샤파라는 사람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석가모니를 향해 이분이 바로 천상의 스승이시다고 선포한 것과 같다. 장소와 이름만 다를 뿐 성경은 불경의 것과 꼭 같은 형태로 기록하고 있다. 9. 고향에서 냉대받는 예수와 석가모니. 성경에는 예수가 고향으로 가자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라고 하며 예수를 인정하려 들지 않는다. 불경에서 석가모니 역시 싯다르타 태자는 나이가 어리다. 조카뻘이다 동생뻘이다 하면서 경배하지 않았다. 성경은 고향에서 존경받지 못하는 석가모니의 상황을 예수의 상황에 그대로 적용시키고 있다. 10. 사마리아 여인과 마이탄가 여인.
1. 성경에서 예수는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서 물을 청한다. 불경에서 아난다는 우물가에서 마이탄가 여인을 만나 물을 청한다. 2. 사마리아 여인은 유태인과 상종치 못하기에 물을 드릴 수 없다고 사양한다. 마이탄가 여인 역시 출가 사문과는 상종치 못하는 천민임을 내세워 물을 사양한다. 3. 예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언자는 차별이 없는 사람이니 물을 달라고 한다. 아난다는 마이탄가 여인에게 출가 사문은 빈부귀천이 없으니 물을 달라고 한다. 4. 결국 예수는 이 우물물을 이용해 사마리아 여인의 전도에 성공한다. 나중에 석가모니는 이 물을 매개체로 하여 마이탄가위 여인의 전도에 성공한다. 5. 예수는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사람은 목마르지 않을 것이며 영원한 생명을 줄 것이다라며 영원히 사는 길을 설교한다. 석가모니 역시 예욕의 갈증으로 모든 생명은 지옥 아귀 축생의 세계를 벗어나지 못한다. 그러나 지혜 있는 자는 욕심을 멀리하여 예욕의 불 속에서 영원히 벗어난다고 설교한다. 6. 성경의 사마리아 여인과 불경의 마이탄가 여인의 대화에서 그 장소와 설정 주변 환경까지 모두 똑같다. 지명과 인명만 다를 뿐 설정된 무대와 등장인물 주고받는 이야기의 내용과 가르침까지 똑같다. 이러고서도 성경이 불경을 베끼지 않았다고 주장하면 곤란하다. 11. 과부의 헌금과 빈자 일등의 공양. 성경에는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관한 얘기가 나온다. 불경에는 사위국에 사는 가난한 여인의 빈자 일등에 관한 얘기가 나온다. 성경이나 불경은 헌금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액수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고 그 정성과 마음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이건 역시 성경이 불경의 빈자 일등 얘기를 베낀 것이라고 봐야 한다. 12. 죄를 짓기보다는 육신을 절단하라. 성경에는 손이 죄를 짓거든 손을 잘라버려라, 발이 죄를 짓거든 발을 잘라버려라, 눈이 죄를 짓거든 눈을 뽑아버려라는 말이 있다. 불경에는 죄를 짓는 것보다는 차라리 타는 불을 껴안는 게 나으며 살이 찢기고 살가죽이 벗겨지고 힘줄이 끊어지고 뼈가 꺾어지며 불에 단 쇳덩이를 삼키고 불에 단 침상에 눕는 것이 낫다고 한다. 표현 방식만 조금 다를 뿐 신체의 일부분을 희생시키더라도 죄를 짓지 말아야 한다는 내용은 같다. 역시 성경이 불경을 참고했을 가능성이 높다. 13. 믿음의 중요성과 물 위를 걷는 기적. 성경에는 예수와 그 제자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장면이 나온다. 불경의 본생경과 아함경에도 석가모니와 그 제자가 물 위를 걷는 기적을 보인다. 성경이나 불경이나 둘 다 강한 믿음이 있을 때는 제자들도 물 위를 걸을 수 있었고 믿음이 약해졌을 때는 물에 빠졌다. 성경 기록과 불경 기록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똑같다. 불교가 기독교보다 600년을 앞선 종교이니 당연히 성경이 불경을 베낀 것이라 볼 수밖에 없다. 14. 믿음으로 폭풍우를 잠재우다. 성경에는 예수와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폭풍우를 만난 장면이 나온다. 제자들이 살려달라고 아우성치자 예수는 너희는 어찌하여 믿음이 그렇게도 없느냐라며 폭풍우를 잠재운다. 불경의 본생경에도 사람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폭풍우를 만나 사경을 헤매는 얘기가 나온다.
이때 강한 믿음을 가진 어떤 사람의 기도에 의해 폭풍우가 멈추고 구원을 받았다는 얘기가 나온다. 성경이 불경의 폭풍우를 통한 구원 사건을 신학적 의미로 승화시켜 기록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15. 의식주보다는 먼저 하느님 나라의 의를 구하라. 성경에는 예수가 제자들에게 먹고 잠자고 입는 것에 대한 걱정을 하지 말고 먼저 하느님 나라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장면이 나온다. 불경에도 석가모니가 제자들에게 먹고 잠자고 입는 것에 대한 걱정을 하지 말고 5가지의 탐욕에서 벗어나라고 하는 장면이 나온다. 이건 역시 성경이 불경의 의식주 얘기를 신학적으로 해석해서 쓴 기록처럼 느껴진다. 16. 성경과 불경에 나오는 곡식의 비유. 성경에는 알곡과 쭉정이 그리고 밀과 가라지의 비유가 나온다. 불경의 아함경에도 벼의 알곡이 될지언정 짚이나 쭉정이가 되지 말라는 가르침이 나온다. 결국 성경과 불경의 가르침이 같다. 성경과 불경 공이 궁극적으로 알곡이 되지 못하는 쭉정이와 가라지는 까불림의 대상이 되거나 불태움의 대상이 된다고 가르친다. 17. 전도하러 갈 때 주의할 점이 꼭 같다. 성경에는 제자들이 전도를 하러 갈 때 먹을 것이나 두 벌 옷을 입지 말고 돈을 가져가지도 말라고 하였다. 불경의 율장에도 밥그릇이나 옷을 두 벌 가져가지 말고 법을 전하되 돈을 받지 말라고 하였다. 이처럼 제자들이 전도를 하러 나갈 때의 복장, 비품, 행동 요령 등이 성경이나 불경이 똑같다. 성경의 기록자들은 분명히 불경의 내용을 알고 있었음이 틀림없다. 18. 가짜 그리스도와 가짜 성인들의 출현. 성경에는 세상 끝날에는 가짜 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하였다. 불경에도 세상 종말에는 가짜 성인들이 출현할 것이다. 그러나 제대로 견디는 자는 성불할 것이라고 하였다. 역시 성경 기록자들이 불경을 알고 있었다는 증거가 된다. 19. 마음에서 모든 죄악이 나온다. 성경에는 사람의 마음 안에서 더러운 것이 나온다고 하였다. 불경에서도 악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와 다시 사람의 몸을 망친다고 하였다. 성경과 불경에서 나열하는 악한 행위도 같다. 곧 살인, 음란, 도둑질, 탐욕, 속임수, 성냄 등이다. 논리의 구성과 내용이 너무 같다. 성경 기록자들이 불경을 모르고서는 이런 표현이 나올 수 없다고 판단된다. 20. 탕자의 비유와 장자공자의 비유. 성경에는 어진 아버지와 탕자 아들의 비유가 있다. 탕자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을 분배받아 세상에 나가 탕진하고 빈털터리가 되어 돌아와 아버지의 용서를 빈다. 불경에는 어진 아버지 장자와 탕자 아들 궁자의 비유가 있다. 탕자 아들인 궁자 역시 세상에 나가 모든 것을 탕진하고 고향으로 돌아와 아버지의 도움으로 새 삶을 살아간다. 얘기의 설정과 내용이 성경과 불경 모두 같다. 성경의 탕자 아들 얘기와 불경의 장자궁자 얘기를 끝까지 읽어보면 성경이 불경의 텍스트를 가지고 살을 붙여 기록되었을 가능성이 많다.
거꾸로 불경이 성경의 얘기를 참고로 해서 기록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21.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이 나에게 해주는 것이다. 성경에서 예수는 보잘것없는 사람, 되받을 가능성이 없는 사람, 헐벗고 굶주린 사람, 감옥에 갇히고 소외받은 사람들에게 해준 것이 곧 예수 자신에게 해준 것이라는 교훈적 얘기가 나온다. 불경에서 석가모니는 재물이나 착한 일을 베풀 때 특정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일체 중생을 위해 구제하라고 하였다. 또 보시를 할 때도 석가모니 자신께 보시를 할 것이 아니라 이웃에게 보시한 것이 곧 부처님께 보시한 것이라고 가르친다. 이 내용 역시 성경이 불경의 무주상보시를 잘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된다. 오늘은 시간과 지면의 부족으로 일단 여기서 줄인다. 나머지 20여 가지는 다음 편의 속편으로 나올 예정이다. 이 글은 윤청광의 불경과 성경 왜 이렇게 같을까라는 글을 토대로 필자의 의견을 붙인 글이다. 결론적으로 지금까지 쓴 글을 종합하여 보면 2000년 전의 성경 편집자들은 예수의 어록 중에서 석가모니 혹은 불교와 관련된 흔적들은 모두 지워버린 것이 사실이다. 오늘 보다시피 그간의 성서학자들이 성경에서 불교와 석가모니의 흔적을 너무 많이 지웠다. 2000년 전 인류의 구세주 예수는 당대 최고의 지식인이었다. 당대의 세계 질서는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이 구축해놓은 헬레니즘 세계를 이어받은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다. AD 1세기 알렉산더가 깔아놓은 헬레니즘 세계의 최고 지식인은 예수였다. 이 당시 세계에서 가장 빼어난 종교는 불교였다. 불교는 극동의 한국, 중국, 일본에까지 뻗어 있었다. 인도의 브라만교는 자가당착과 자기모순에 빠져 있었고 페르시아의 조로아스트교는 아직 위세를 떨칠 처지가 되지 않았다. 이때의 세계 종교는 당연히 불교였다. 불교는 BC 3세기 아소카왕 때부터 북인도와 중동 및 이스라엘 거쳐 이집트까지 진출해 있었다. 헬레니즘 세계의 가장 발달된 세계 종교 불교가 중동과 이스라엘까지 뻗어 있었는데 당대 최고의 지식인인 예수가 불교를 몰랐다고 한다면 말이 될까? 그것은 완전 거짓말이다. 20세기 말 이스라엘의 사해동굴과 이집트의 나그함마디에서 예수 당시의 성경들이 대거 발굴되었는데 거기에는 도마복음서와 베드로복음서가 발견되었다. 이 복음서들은 왜 기독교의 복음서 편집 당시 정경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그 이유는 간단하다. 불교적 색채가 너무 짙게 들어있기 때문이다. 오늘 우리는 현재의 기독교 성경에서 불교 색채를 지우고 썼다는 사복음서 안에 들어있는 불교를 찾아보았다. 오늘 찾아본 것만 보아도 20가지가 넘는다. 다음 호에 나올 것까지 합치면 40가지가 넘는다. 이제 30억의 범세계 기독교인들은 정신을 차려야 한다. 오늘 우리는 가톨릭과 개신교를 포함한 종교 엘리트들이 2000년 동안 성도들의 눈을 가리고 입을 막았던 역사 왜곡의 현장을 보았다.
우리는 더 이상 종교장사의 눈먼 엘리트들의 이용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 2000년 전에 초림 예수는 허경영이란 이름으로 재림하여 대한민국 땅에 와 있다. 그는 경기도 양주시 하늘궁에 새하늘 새 땅을 만들고 있다. 새로운 천년왕국을 건설하고 있다. 종교 엘리트들이 2000년 동안 농락한 지구에 새로운 예루살렘을 건설하고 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모두 내게로 오시오. 내가 그대들을 편히 쉬게 하겠습니다. 마태오복음 11장 28절. 2024년 3월 15일 북향 99배 하옵고.